나라를 갖는다는 것은 무슨 의미일까? 그저 한 장소에 사는 것이 아니라 진정으로 그 장소를 갖는다는 것은 무엇일까? 국가는 단지 존재하는 개인들의 모임이 아닙니다. 그것은 살아있는 유기체, 공유된 약속, 집단적 꿈입니다. 그 진정한 역할은 국경, 국기 또는 정치적 경계를 훨씬 넘어섭니다. 국가는 계약입니다. 우리 자신보다 더 큰 무언가에 대한 헌신, 인간 존엄성에 대한 헌신, 집단적 진보에 대한 헌신, 우리가 함께 할 수 있는 잠재력에 대한 헌신입니다. 국가의 의미는 과거의 영광이나 현재의 업적에서 찾을 수 없고 변화의 능력에서 찾을 수 있습니다. 그것은 우리가 서로를 돌보는 방법에 대한 것입니다. 우리가 가장 취약한 사람들을 어떻게 들어올리는지에 대한 것입니다. 우리가 이곳을 고향이라고 부르는 모든 사람의 고유한 가치를 인정하는 시스템을 어떻게 만드는지에 대한 것입니다. 진정한 국가는 지속적인 대화입니다. 그것은 우리가 물려받은 역사와 집단적 상상력 사이의 지속적인 대화입니다. 그것은 우리 각자의 이야기가 훨씬 더 큰 태피스트리의 실이라는 것을 이해하는 것입니다. 각 실은 필수적이며 각 실은 연결되어 있습니다. 이것이 국가의 깊은 책임입니다. 희망의 그릇이 되는 것입니다. 공허한 약속이 아니라 정의 기회, 인간의 잠재력에 대한 살아 숨쉬는 헌신입니다. 모든 사람이 성장할 수 있는 공간, 모든 사람이 기여할 수 있는 공간, 모든 사람이 꿈을 꿀 수 있는 공간을 만드는 것입니다. 국가의 진정한 의미는 힘이 아니라 공감 능력에 있습니다. 얼마나 정복할 수 있느냐가 아니라 얼마나 치유할 수 있느냐가 중요합니다. 한때 벽이 있던 곳에 다리를 놓는 것입니다. 우리의 차이가 분열이 아니라 바로 우리의 힘의 원천이라는 것을 인식하는 것입니다. 결국 국가는 소수를 위한 장소가 아닙니다. 그것은 우리 모두가 지켜야 하는 약속입니다. 창조의 지속적인 행위입니다. 공동의 책임입니다. 희망, 회복력, 끝없는 가능성의 집단적 심장 박동입니다.